안녕하세요, 으띠입니다. 드디어 저랑 고양이들이 <laughs> 훨씬 더 큰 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. 우선 아직 도착하지 않은 캣타워랑 가구들이 좀 있어서 그게 다 도착을 하고 집 정리가 다 되고 나면은 그때 랜선 집들이 영상을 올리기로 하고요. 그러면 랜선 집들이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, 오늘은 제가 집을 어떻게 구했는지 그리고 이사 오기 전에 어떤 준비를 했었는지 이런 과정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<laughs> 조용히 좀 해봐! 화면 전환하는 효과가 저로 만든 건 없어가지고 자체적으로 할게요. 무르르르르.
아예 그냥 다 뜯어
이거 싱크대는 좋다 진짜.
제가 이거 고치기 전에도 왔었는데 완전.
응. 응. 아이씨. 에이씨.
되니까 이거는 아니고 시원하게 잘 보여요.
네. 음.
안에서.
<laughs> 뭐야 이거? 집이야? <laughs> 입주했어? 이거 봐. 저 꼬리 파닥거리는 거 봐.
니트 이런 거 다 치워.
이런 니트 이런 거. 이런 거 잘 써.
나 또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.
정색이 창고 다 털렸는데? 정색아, 밥이 없어?
내려와, 내려와. 이 저녁에 줄 거야, 애들?
그거 지금 줘야 될 것 같아. 저 밥 봉투 꼬리 움직이는 거 봐. 정색이.
너 꼭 옷에 지나가야 돼. 그걸 딱 젖혔는데 갑자기 이게 막 떨어져. 근데 빨리 치워.
싫어.
아, 뭐야.
<laughs> 휴지 좀 줘.